골든디스크 방탄소년단 아미 덕에 행복했던 이천십팔 년, 올해 아무도 다치지 않길. 그룹 방탄소년단이 아미 덕에 이천십팔 년이 행복했다고 밝혔다. 방탄소년단은 일월 육일 오후 서울 구로구 고척 스카이돔에서 열린 제삼십삼 회 골든디스크 어워즈 레드카펫 행사에 참석했다. 방탄소년단은 지난 오일 열린 디지털 음원 부문 시상식에 이어 육일 열리는 음반 부문 시상식에도 참석한다. 크리스마스 때 뭘 했냐는 질문에 알엠은 우리는 리허설을 했다고 답했다. 비는 에스비에스 가요대전 리허설을 했다고 말했다. 이천십팔 년을 되돌아봤을 때 뿌듯했던 부분이 무엇이냐는 질문에 정국은 우리도 물론 너무 많은 좋은 일을 겪었고 잘했던 부분이 있지만 아미 여러분께 감사하다. 아미 여러분을 칭찬해드리고 싶었다. 아미 여러분이 있었기 때문에 이천십팔 년 한 해가 너무 행복했다. 그 부분이 너무 좋고 뿌듯하고 행복한 부분인 것 같다고 답했다. 진은 아쉬웠던 부분에 대해 이천십팔 년 다치지 말자고 다짐했는데 막둥이가 다쳐 좀 아쉬웠는데 이천십구 년에는 아무도 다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이 있다고 설명했다. 이날 후보에 오른 방탄소년단의 앨범 Love Yourself Girl Answer는 십일월까지 이백십육만 구천오백십구 장의 누적 판매량으로 대한민국 공인 음악 차트인 가온 차트 누적 집계 사상 최다 판매량을 기록하는 기염을 토했다. 앨범으로 더블 밀리언셀러라는 이례적인 쾌거를 이룬 셈이다. 슈가는 이날 선보일 예정인 무대에 대해 스케일이 굉장히 큰 무대다. 정말 역대급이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어마어마한 무대이니까 많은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다고 말했다.